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포핸드 발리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발리는 테니스 기술 중에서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네트 앞에서 이루어지는 기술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볼이 빨리 오기 때문에 그만큼 빨리 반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빠른 준비와 그 다음에 작은 스윙이 필요합니다. 그라운드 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라인에서 상대방 베이스라인에서 공이 날라오면 바운스가 되고 난 다음에 치기 때문에 일단 바운스가 되고 난 다음에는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를 하고 공을 칠 수 있지만은 발리는 네트 앞에서 이루어지는 기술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샷의 스피드에 의해 가지고 제가 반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른 준비, 작은 백스윙, 그 다음에 임팩트, 피니시가 필요합니다. 그라운드 스트로크보다는 작은 스윙이 일단 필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상대방의 속도에 대해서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공을 이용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또 상대방의 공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또 상대적으로 언더스핀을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포핸드 발리에서 백스윙을 적게 하고 상대방 공 오면 몸 앞쪽에서 위에서 볼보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작게 다운스윙하는 이 스윙으로 볼을 컨트롤합니다. 네트 앞에 가까운 데서 우선 발리할 때 처음에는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맞다 컨택할 수 있는 발리 연습을 먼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기술이 되게 되면은 볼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다운스윙으로 볼에 언더스핀을 걸어서 컨트롤할 수 있는 그 훈련 방법이 필요합니다.
발리가 어렵지만은 발리라는 기술을 잘 숙달하게 되면은 테니스 수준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상급 테니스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호인들이 많이 하는 복식 경기에서 발리는 아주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서브 and 발리나 return and 발리, 발리로 득점을 할 수도 있고 직접적인 득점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스매싱을 할 수 있도록 그 다음 단계에 깊게 보낼 수 있는 발리, 이런 어떤 능력이 복식 경기에서 우리가 시합에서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라켓을 어떻게 잡느냐, 발리를 포핸드 발리 할 때 필요한 그게 적합한 그 그립이 중요합니다. 저는 포핸드, 처음에는 지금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이렇게 라켓을 컨트롤할 수 있고 손목 공에 대해서 아주 컨택 능력이 없기 때문에 좀 라켓을 포핸드 Eastern 그립을 잡기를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포핸드 Eastern 그립은 라켓면을 세운 상황에서 손바닥을 그대로 내려오는 악수하듯이 해가지고 중간에 홈이 나올 수 있도록, 이게 포핸드 Eastern 그립입니다. Eastern 그립은 일단 손목을 견고하게 해줄 수 있어가지고 라켓면을 몸 앞에서 맞출 수 있는 이렇게 컨택, 약간은 공 자체가 볼하고 수직되게 해가지고 플랫하게 좀 맞출 수 있습니다. 어떤 포핸드 Eastern 그립 같은 경우에는 공을 플랫하게 맞추기 때문에 이걸 스윙이 크게, 네트 앞에서는 당연히 작겠고 네트 뒤에서는 좀 스윙을 크게 해주는 스윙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으로는 continental 그립을 여러분들 권하고 싶습니다. Continental 그립은 앞에 보이시는 요 라켓 모양에서 지금 이 부분에 잡게 됐습니다. 이 그립은 서브나 발리할 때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그립인데, continental 그립 자체가 라켓 면 자체가 위에서 다운스윙하는 underspin 발리에 적합합니다. 위에서 내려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공의 윗부분을 자연스럽게 내려갈 수 있는 underspin 걸 수 있는 아주 조건을 맞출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발리할 때, 백핸드 발리할 때도 그대로 이 그립을 체인지 안 하더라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있기 때문에 continental 그립을 제가 여러분들 권하고 싶습니다. 발리할 때 스윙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발리는 갖다 댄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스윙 자체가 크기가 상대방의 스피드에 의해 가지고 단지 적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공의 속도가 떨어지면 스윙을 크게 하고, 크게 하는데 백스윙을 크게 하는데, 이때 백스윙 자체가 이게 앞이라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스윙을 조절하느냐, 백스윙 준비 자세, 백스윙 어떻게 조절하냐면 회전입니다. 왼쪽 어깨 회전을 통해 몸통 회전입니다. 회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이 백스윙 몸 돌리고 그 다음에 나가면서 몸 정면에서 이렇게 하고 아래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몸을 돌렸다가 다시 정면으로 몸을 회전시키는 겁니다. 이게 스윙입니다. 이렇게. 타이밍이라는 건 임팩트의 타이밍이라는 건 뭐냐면 백스윙에서 몸을 달리는 상황에서 다시 정면으로 앞으로 임팩트 도는 순간에 동시에 일어날 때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서비스 라인 네트에서 멀어질수록 백스윙을 좀 크게 하고 몸 앞에 두고 내딛는 스텝에 의해 가지고 체중을 전방으로 이동하면서 임팩트 순간에 볼에 힘을 실으면서 파워를 만드는 겁니다. 결국은 underspin 회전을 주죠. 이렇게 되겠죠. 백스윙에서 몸 돌리고 발을 내딛으면서 이런 식으로 스플릿 스텝하고 공의 속도에 따라 가지고, 그러니까 공이 날라오는 속도에 대해서 잘 적응을 하셔야 돼요. 결과적으로 공이 날라오는 발리의 관건은 컨트롤인데 상대방이 날라오는 공을 어떻게 컨트롤할 거냐. 언더스핀을 걸어야지만, 속도를 줄여야지만이 보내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언더스핀을 걸어야 되는데, 그게 관건이 위에서 다운스윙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지만은 자꾸 요 작은 스윙을 통해 가지고 처음에 네트 앞에서 작은 스윙 이렇게 하고요. 좀 되면은 좀 공 높은 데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 들겠죠. 사실 언더스핀은 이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공 들어올 때 위에서 짧게 언더스핀 나옵니다. 처음에는 공을 라켓에 던진다는 기분으로 컨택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 컨트롤하는 것보다 공이 날라오면은 이렇게 라켓에 던져 놓는다. 이런 식으로 위에서 탁 하면은 공이 언더스핀이 걸려가지고 공의 회전이 걸려버립니다. 우선은 공이 코트 밖에 나가더라도 다운스윙에 해가지고 회전이 걸리는 것만 우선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은 이제 스윙 크기를 조절하시면 돼요. 느리면은 백스윙 크기가 좋아집니다. 백스윙이라는 건 팔로 빼는 것이 아니에요. 몸통 회전을 통해 가지고 큰 근육을 사용해 줘야지만이 동작을 이렇게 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백핸드도 반대 마찬가지로. 하나, 둘, 스텝, 큰 스텝, 네트 앞에서는 작은 스텝. 스윙이 작은 만큼 보폭도 작고, 스윙이 큰 만큼 보폭도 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팩트 되는 순간에 결국 임팩트가 중요한데요. 이때 타이밍은, 자, 요 순간 이게 임팩트입니다. 임팩트. 동시에 발이 딱 이루어질 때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딱 같이 이 발소리가 나옵니다. 둘, 하나, 둘, 스텝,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포핸드 발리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립은 continental 그립을 잡는 것이 유리합니다. forehand volley와 백핸드 발리 할 때 그립 체인지 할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면 자체를 위에서 다운스윙 할 때 자연스럽게 under스핀 걸기 아주 적합한 그립입니다. 그리고 준비 자세, 무릎을 조금 굽히고요. 상대방이 공을 칠 때에 스플릿 스텝 준비하는 겁니다. 날라오는 공 준비하기 위해서 이미 한 벌써 귀환을 시켜줌으로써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면서 힘을 줄 수 있네요. 스플릿 스텝. 백스윙 할 때는 몸통을 회전해주는 거예요. 몸통을 회전해주고 그 다음에 왼발 내디디면서 step in을 하면서 몸 앞에서 임팩트를 동시에 탁 맞춰주고 그 다음에 체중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연결하면 몸통, 그 다음에 정면을 돌리면서 발, 몸통, 돌리면서 이 자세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어렵다고 시도하지 않는 것보다는 당장 코트에 나가가지고 다시 적극적으로 발리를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잘 될 수는 없습니다. 반복적인 시행착오에 의해 가지고 동작은 이렇게 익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배울 때에 정확한 이론으로 몸에 잘 기억되게 되면은 그 동작이 이제 영원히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트 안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십시오. 그러면은 테니스 기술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특히 복식 경기에서 발리를 하게 되면 한 차원 다른 테니스를 하게 되어서 너무나 테니스가 재밌고 즐겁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